공익은 군대로 안 쳐주냐고요? 뭐 군인도 군인이죠. 근데 이제 현역 입장에서는 공익은 좀이라고 얘기하죠. 현역에 대한 자부심 뭐 이런 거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고, 왜냐면 뭐 기간제 병사잖아. 뭐 씨발 그냥 끌려갔다 온 건데 뭐 그거 가지고 막 갔다 왔다고 막 자부심 부리고 그게 아니라 남 꿀 빠는 거 부러워서 그냥 공익을 안 쳐준다는 거죠. 막상 군대 갔다 돌아가가지고 국방부에서 니 공익 갈래 하면 지도 좋다고 공익 갈걸요? 나는 현역 갔다 왔는데 저 새끼는 공익 갔다 왔으니까 그것 때문에 족같아가지고 공익 안 쳐준다 하는 거죠. 뭐 일종 보통이랑 비슷한 거죠. 지금 뭐 솔직히 일종 보통 차 딸리 뭐 있어요. 근데 이제 2종 보통만 따면 되는 거 굳이 이제 난 1종 땄으니까 그냥 지랄하는 거죠 그냥. 그리고 내가 만약 2종이었으면은 야 요즘 뭐 씨발 스틱 놓을 것도 없는데 뭐 하려고 1종 따고 있노? 야 앞으로 차가 전기로 간다는데 아유 씨발 스틱 실컷 몰아라 이 새끼야, 클러치 열심히 밟으면서 라고 얘기했겠죠. 하지만 저는 1종 보통이기 때문에 야야 남자가 이 새끼야, 아 2종 보통이 뭐야, 고추 떼라 이 새끼야 그냥. 예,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에 따라 달랐을 거예요. 뭐 인간은 원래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 예, 그거였으면은 또 2종 보통 존나 깝니다. 저는 이제 1종이면은. 나도 얼마 안 남았다 이러는 것도. 하, 제발 서울 가야지. 어이 씨발 신새끼. 신새끼들. 씨. 이런 데 있는 발전기 존나 안 좋은 발전기. 은근히 환자 부서지면 그냥 죽어야 돼서. 조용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 새끼 이거 뭐 조졌네 이거. 씨, 어떡하라 이거. 이거 일로 가자. 작은 데로 가야 되는데 이거. 가자 그냥. 죽었네 이거. 씨, 뭐 어쩔 수 없네 이거.
아, 이거 무삼일 수도 있겠다. 위험하네요 이거. 충분히 무삼 확률 높아요 이거. 손을 보면 된다 하는데 뭐. 근데 전투 중에 그거 좀 볼 확률이 좀 적어요. 아, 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아, 실제로 손 차이가 없대요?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차이 없는 걸로. 뭐하나. 정신 안 차리고 이 새끼야. 여기서 게임 끝냅시다. 그냥 아예 이거를 끝내야 돼요. 더 이상 시간 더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끝내고 죽는 걸로 하죠. 이러면 개꿀이지. 어우야. 존나 개 못하는데? 뭐지? 이런 개똥 같은 심리전을 하고 있네. 와, 그냥 가자. 쟤는 멍청이가 이거 와준다고. 끝까지 그냥. 그렇지. 와, 이걸 안 부쉈네. 이러면 사실상 판자 쓴 거 아니죠? 어차피 또 다시 깨야 되니까. 개이득이죠. 절대 안 맞죠? 지금이니! 와다 와다 와다! 날 기쁘게 하는군. 찹!
사커킥 탁. 혼자 사커킥 탁. 그냥 가. 자꾸 이제 여지를 주는 거지. 지금 사커킥. 절대 안 돼, 사커킥 탁. <laughs> 정말 어리석은 녀석이야. 이거 안 가지. 절대 안 가지. 절대 안 가지. 가는 척. 쉣. 아, 참거. 어? 비매너 플레이 좀 하지 마라. 매너 있게 플레이하라고. 아니, 판, 오케이. 정말로 달콤하잖아. 나에게 그런 일을 그런 얘기 하지를 마라. 절대 안 맞는단다, 미친놈아. 지금. 어? 자, 여러분들, 근데 어차피 못 구하잖아. 어차피 한 방에서 못 구할 거면 빨리 끝내는 게 이득이지. 인정? 아니, 어차피 한 방이잖아. 이거 어떻게 살리는데? 아니, 어차피 끝났잖아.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냐고, 솔직히. 그죠? 아, 뭐 물론 어그로 끌고 나갈 수 있었겠지만 뭐 그거는 좀 거시기 하지. 아니, 어차피 못 살리잖아. 예, 그러면 끝낼 거 빨리 끝내는 게 이득이지. 제가 그 계산해서 아, 이건 내가 시간 끌어봤자 의미 없다. 마치 축구로 따지면 우리 팀이 지금 6대 0으로 지고 있는데 지금 후반 92분 같은 느낌. 빨리 끝냈으면 좋겠던 느낌. 그때는 대학의 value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근데 시대가 많이 지나면서 그게 아니라고요, 지금. 근데 부모님들은 그런 시대의 흐름에 민감하지 못하잖아요. 그냥 내가 못한 거 자식은 갔으면 좋겠다, 자식 잘해주고 싶어서인데, 지금 대학 가서 대학 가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적성에 잘 맞고, 아 씨발, 아 이 소세지 새끼 이거 존나 따라오네. 씨. 뭐가 없노 이건. 아, 안 맞겠지. 그냥 가겠지. 그냥 가겠지. 여기서 사슬 피해야 된다. 아 씨발, 이거 맞네. 까비. 나이스. 다 보고 있었지. 그냥 쭉 가보자 이거. 작집까지 달릴 수 있나? 이거 이득 크게 봤다 이거. 작집 창틀 위치 좋고. 안되면 이거 대화 써야 돼 이거. 아 안되지 이 새끼. 타타타타타타타. 아이고야, 대가리가 씨발 무슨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 존나 고등어 순살같이 생겼네 이거. 이 새끼 이거. 따라와 이 새끼야 이거.
어우 씨, 뒤질 뻔했네. 되지. 그 아우지라서 여러분들 이거는 좀 과감하게 했어요. 원래 이런 거 그냥 눕고 마는데 아우지면은 팀한테 피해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거 언제 돌리냐 이거. 슬슬 눕고 싶은데 안 오나? 어 씨발 잠깐만. 와, 좆도 뻔했다 이거. 뭐하니? 하체가 없어지는 개그. 아, 죽었다 이거. 아, 이거 좀 해봤는데 이거. 아, 씨발 아깝네 이거. 까비 까비. 예, 2발에 한 개, 예, 3발에 작판자 하나 썼으면 나쁘지 않네. 심지어 두 명 다 붙어있고 good. 아, 스타트가 너무 좋다 이거. 나이스. 아, 이거 근데 초반을 우리가 많이 땡겨놔가지고 발전이 3개. 이거는 all kill은 잘 모르겠네. 설마 날라 싶네. 자, 치료해봐봐. 안전하고 하자. 얘기하다 말았네. 아무튼 열심히 하세요 니마. 파이팅. 우린 체크 안 했는데. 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고요? 님은 더 열심히 해야지. 님 나이 많잖아 지금. 20대 후반 아니야? 열심히 해야지. 나도 이거 돌리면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재앙의 갈고리라서. 같이 돌렸는데 이거 잡혔네. 와, 존나 무서워.
어? 오케이. 오우 씨발. 아, 하체가 없어지는 미친 살인마야. 뭐 이 새끼야. 아, 이 멍청한 새끼 씨발 자꾸 일로 오네. 아, 씨발 아깝다 이거. 아, 재앙의 개지랄은 존나 많네. 암튼 나눠서 그래야 되는데. 헤헤. 생각했던 거는 너무 느리네요 이거. 그냥 빠집시다 이거. 너무 느리다. 지금 게임 끝나면 맞는데 이건. 있는 거 없는 거 다 씁시다. 환자. 나가지 못하겠다. 이거 죽었다 이거. 아이고야, 맵이 오늘 다 이런 맵만 나오네. 뽑겠다고 뽑히나 뭐. 자연스럽게 나와야지 뭐. 와, 박태환 살인마네 이거. 아, 이 미친놈. 와우. 언어적인 부분은 저는 재능인 것 같아요. 좀 타고난 재능? 그런 말빨이라 해야 되나? 그 뇌의 그 언어를 지배하는 그 뇌의 어떤 그런 게 조금 타고난 게 아닌가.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 특유의 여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후천적으로 얻을 수 있나요? 모르겠네요 이게. 후천적으로 얻는 걸로는 잘 모르겠네요. 많은 것도 많은 것도 좋죠. 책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저 책을 그렇게 많이 읽은 편은 아니라서. 근데 아까 이거 봤나?
말을 재밌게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하지. 머리 회전이 빨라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야 바로바로 이제 드립을 이제 알 수 있으니까. 후천적이라고? 그런가? 저는 선천적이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저건 써야지. 아우지 걸린 건 나은데. 못 봤나? 아, 여기 근데 좀 나쁘지 않은 게 아닌가? 아, 이거 돌리자. 말빠른 유전은 잘 모르겠어요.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랑 말 그렇게 재밌게 잘하는 편 아닙니다. 저는 그냥 타고나는 것 같아요. 그 언어적인 어떤 그런 뇌의 한 부분이 발달을 잘한 게 아닌가. 행민 옷이요. 뭐 말하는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말 잘하는 건 뭐 이거 뭐 근데 좀 쓸데없는데. 책을 읽는 게 도움은 될 텐데 뭐 그렇게 막 잘하고 그런 건 없을 텐데. 와, 이득 개 크게 봤다 진짜. 씨. 이거 게임 터진 것 같은데? 갑자기 아니지를 또. <laughs> 잘 가라. 이거 바로 파먹자 이거. 파전. 아니 이걸 봤으면 안 와야지. 이걸 계속 따라오고 있나 친구야. 아니 말 잘해봤자 뭐 어디다 써먹는데 뭐. 써먹을 데가 없잖아. 나구나 이거. 들어왔네. 씨발 맥은 들어온다. 와 씨발 전기밥솥 소리 난다. 전기밥솥 살인마. 아 쉣. 씨발. 와우. 박태환 살인마.
말 잘한다고 뭘 밥 먹고 살아요. 말을 진짜 역대급으로 재밌게 하면은 밥 먹는 거 이상으로 살 수는 있겠죠. 예. 여자 꼬실 때는 말 필요 없습니다. 와, 쉣. 너무 아프다. 아. 절대 안 맞지 않을까? 자, 가라. 아, 자꾸 그 간만 볼 거면 왜 오는지 모르겠네. 그렇지, 뭐 말 잘하는 게 장점이긴 하지. 근데 뭐 말을 잘한다는 게 부정적으로 뭐 이렇게 뭐 신뢰를 잃거나 거짓말을 잘한다거나 가식 떨거나 그런 것도 말을 잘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뭐 분야 그 하나하나 따지면 끝도 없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말은 잘 못하지만 우직하게 이제 내 편인 사람이 더 좋을 때가 있고 뭐 그런 거죠. 와, 뭐가 막 존나 튀어나오네. 어쩔 수 없다. 살리자, 씨발. 우와, 이거를 좀 돌려야 되지 않을까? 이거 한 개 남았는데 이거 안 끝내나? 이거 그래, 이걸 내가 오게 만들어. 아, 참. 이쪽으로 빠지자. 계속 안 오네. 아, 귀찮나봐.
오케이. 오케이. 걸려버렸어. Oh, shit. 걸려버렸어. 당신이 미쳐버린 도롱뇽. 오, 미쳐버린 도롱뇽. 지금, 지금, 지금. 아, 타타타타타타타타. 우헤야. 가자. 그만하라, 진짜.